도쿄의 고급 맨션에 살고 있는 사카키 신이치. 비록 귀가 잘 들리지 않는다는 장애를 갖고 있었지만 선량한 외모와 부드러운 목소리에 주식 투자로 거액의 재산까지 모아 누구나 호감 가는 매력을 지닌 사내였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누구에게도 밝힐 수 없는 끔찍한 욕망이 꿈틀대고 있었다. 죽여.
죽여.
사카키는 여성을 보면 목을 졸라 죽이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혔다.
저 목을 조르고 싶어. 힘껏 졸라 죽이고 싶어.
본인도 어째서 그런 욕망이 샘솟는지 알지 못했다. 어린 시절 끔찍한 일을 겪은 것 같지만 웬일인지 당시의 일을 떠올릴 수 없었고 그저 끔찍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 충동을 억제하며 살아갈 뿐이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다. 스킬스 위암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위벽 안에서 퍼지듯 증식하는 암입니다. 발견하기도 힘들고 전이되어 수술도 불가능합니다. 얼마나 남았나요? 사카키에게 남은 시간은 겨우 반년 남짓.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욕망을 부정하지 않기로 결심하고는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여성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다음 날 베테랑 형사 아오이 료는 병원 진료를 기다리다 살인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급하게 현장을 찾았다. 피해자의 이름은 오카모토 마키, 세이난 대학 2학년생으로 20살입니다. 시체를 살펴보던 아오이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한다. 요시카와 선이군. 요시카와 선이 뭐죠? 형사가 그것도 모르나? 차, 쓸모없는 녀석이군. 독선적이고 강한 성격 탓에 주변에서는 아오이를 5계의 사냥개라고 부르고 있었다. 아오이는 이번에도 범인을 끝까지 물고 늘어질 생각이었지만 아쉽게도 그에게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 4기입니다. 3년 전 발병했던 위암이 재발했던 것이다. 그에게 남은 시간은 아마도 반년 남짓. 아오이는 남은 시간 동안 반드시 제 손으로 범인을 잡겠다고 다짐한다. 죽음을 앞에 두고 자신의 욕망을 깨달은 쾌락 연쇄 살인마 사카키 신이치. 이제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저는 새로운 세계에 입문했으니까요.
그를 쫓기 위해 목숨까지 내던진 중년의 형사 아오이 료. 피해자가 죽는 순간에 뭐라고 외쳤을 것 같나? 그걸 생각하면 절대 범인을 용서할 수 없어! 그리고 그 둘을 엄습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의 그림자, 죽음. 서서히 퍼져나가는 암세포 앞에서 사카키와 아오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야위어간다. 죽어야 하는 두 남자의 생애 마지막 추격전은 과연 어떤 결말을 보여줄 것인가? 마지막 페이지까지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숨막히는 전개와 죽음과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충격과 감동의 결말까지. 에도가와 란포상을 수상하며 등단한 돌이킬 수 없는 약속의 저자 야쿠마루 가쿠가 선사하는 회심의 역작. 데스미션, 죽어야 하는 남자들, 야쿠마루 가쿠, 크로스로드.